두 줄, 두 줄, 두 줄로, 두 줄로. 축하해요. 감사합니다. 네. 안 받으신 분들 오세요. 자, 축하합니다. 축하해요.
팥하고 크림하고 하나씩 들어있어요, 골고루. 팥을 안 드시는구나.
뭐야, 넌
팥을 싫어하나 봐.
아, 계속 나오네.
알겠죠?
붕어빵 받았습니다. 이 주님의 은혜가 담긴 붕어빵. 이 사랑으로서 저희는 훈련병들 양성하고 저희 전파를 할 수 있는 힘을 오늘도 얻어갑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야, 우린 떨로 가면 안 돼.
축하해요.
감사합니다.
받아갖고 와야지.
축하해요. 이쪽으로도 오세요. 축하합니다. 축하해요.
감사합니다.
축하합니다. 축하해요. 네, 축하합니다. 축하해요. 축하합니다. 이쪽으로도 오세요.
예, 준혁이 화이팅, 윤재 화이팅, 현빈이 화이팅, 찬우. 기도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장하십니다.
좋았네.